한국 트로트 음악계에 떠오르는 신예 빈예서의 유명 프로그램 한일 톱텐쇼 무대를 준비하며 땀을 흘리던 어느 날 전혀 예상치 못한 전화 한 통이 걸려왔다. 그 전화의 주인공은 바로 한국 트로트의 전설 나훈아였다. 그 순간은 빈예서에게 있어 마치 꿈과 같은 순간이었다. 그녀는 선배에게서 걸려온 이 전화가 격려의 말씀이겠거니 예상했지만 나훈아의 다음 말은 그녀에게 더 큰 감동과 놀라움을 안겨주었다. 다현아, 내가 너를 위해 특별히 곡을 하나 썼다. 언제든 내가 부를 준비가 되면 함께 무대에 올려보자. 나훈아는 이렇게 말하며 그녀를 위한 신곡이 이미 완성되었음을 밝혔다. 이 소식은 그 자체로 빈예서에게 큰 영광이자 기쁨이었다. 나훈아 같은 거장이 자신을 위해 작곡한 곡을 선사하다니 그것은 그녀가 음악계에서 얼마나 큰 가능성을 인정받고 있는지를 증명하는 순간이었다. 그러나 기쁨도 잠시, 나훈아는 전화 너머로 들려오는 빈예서의 목소리에서 뭔가 이상함을 느꼈다. 그녀의 목소리는 평소의 달콤하고 부드러운 음색과는 달리 거칠고 힘이 없었다. 이상함을 느낀 나훈아는 바로 그녀의 건강 상태를 물었다. 빈예서는 잠시 망설였지만 결국 감기와 이로 인해 목이 불편하다고 고백했다. 이에 나훈아는 걱정을 감추지 않으며 바로 그녀에게 연습을 멈추고 휴식을 취할 것을 권했다. 빈예서아, 네 목소리는 너의 가장 큰 무기야. 목이 좋지 않은 상태에서 무리하게 연습하면 회복이 어려워질 수 있어. 건강을 최우선으로 두고 쉬어야 해. 나훈아는 진지하게 조언했다. 다년간 무대에서 경험을 쌓아온 그는 목소리와 목 건강의 중요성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 무리한 연습은 장기적으로 목에 치명적인 손상을 줄 수 있으며 한번 손상된 목소리는 다시 회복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다는 것을 그는 잘 알고 있었다. 빈예서는 선배의 진심 어린 조언에 깊은 감동을 받았다. 단순히 그의 곡을 부를 기회를 주신 것만으로도 영광이었지만 나훈아는 그녀의 건강과 목소리에 대한 진심 어린 관심과 걱정까지 표현해 주었다. 그 순간 빈예서는 자신의 무리한 연습이 오히려 자신에게 해가 될 수 있음을 깨닫고 선배의 충고에 따라 잠시 연습을 중단하기로 결심했다. 그녀는 약을 꾸준히 복용하며 건강을 회복하는 데 집중하겠다고 다짐했다. 빈예서는 휴식을 통해 자신의 맑고 부드러운 음색을 되찾고 팬들에게 최고의 무대를 선사하기 위해 건강을 지키기로 결심한 것이다. 이 결심은 젊은 가수로서의 지혜로운 선택이었으며 팬들에게 더 큰 감동과 사랑을 줄 수 있는 길이었다. 나훈아와 빈예서의 이 사건은 단순한 선후배 간의 관계를 넘어 음악인들 간의 따뜻한 관심과 연대감을 보여주는 순간이었다. 나훈아는 단순히 베테랑 예술가가 아닌 후배를 진심으로 생각하고 그의 건강과 경력을 걱정해주는 든든한 지원자였다.